금일 신중기도 회향하는 <clears throat> 조계사 청정도량에서 기도 바른 제자 조계사 신도들은 일심으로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옵고 기도를 드리옵나니 저희 조계사 가족들과 일가 친척 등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신중기도 회향 공덕으로 오랜 세월 지은 죄업은 모두 소멸되고 몸과 마음이 날로 청정해지고 건강하고 복덕이 늘어나게 하소서나. 아미타불. 자, 제가 하면 합장하신 채로 한마디씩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복을 비는 기도가 아니라 복을 스스로 짓는 기도를 하며 나와 남이 다 같이 잘 살도록 기도하고 부처님께 감사하고 아내와 남편에게 감사하고 자녀에게 사랑으로 가르치며 일과 친척과 나를 아는 모든 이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시방세계에 한량없는 불법승 삼보님께 지심으로 참회하며 목숨 바쳐 참회합니다. 제가 기억나지 않는 오랜 옛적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무명의 구름에 가리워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었던 탓으로 저지른 모든 잘못을 참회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스스로 지어받은 인과응보의 법칙을 깨달지 못하고 남을 원망하고 탓하며 바르게 살지 못했습니다. 이제 제가 부처님의 정법을 의지하오니 무거운 업보의 짐을 훌훌 벗어버리고 조계사 부처님의 품 안에 들어가 밝은 지혜의 빛을 찾도록 굽어 살펴 주옵소서. 이렇게 감사한 마음으로 삼일 신중기도 회향을 하오니 저희 가족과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온갖 병고 액난에서 벗어나 만나는 사람마다 착한 뜻 행하며 하는 일마다 순조롭고 하고자 하는 일들은 막힘이 없고 가는 곳마다 좋은 일들이 성취되길 간절히 발원합니다. 부처님의 크신 원력으로 저희들 인연 닿는 모든 영가들이 오늘 올리는 신중기도 회향 공덕으로 미혹에서 벗어나 한 생각 홀연히 돌이켜 극락왕생하소서. 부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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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가족을 지켜주소서. 자, 이제 눈을 뜨셔도 됩니다. 삼 일 기도 잘 하셨어요? 예. 기도의 공덕은 참으로 한량이 없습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금방금방 눈앞에 보이는 것이 아니고 자기도 모르게 하나씩 하나씩 나의 곁으로 다가오는 것이 기도의 공덕입니다. 어, 이번 생명살림 방생 법회 때 보원군에 열 명의 아이들을 선정해서 여러분들이 기도도 하고 오천 명의 마음을 모아서 약살에 기도도 하고 이 아이들이 빨리 쾌차하기를 바라는 그런 염원을 가지고 기도를 올렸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동참한 그 열 명에게 빨리 쾌차할 수 있도록 장학금과 병원비를 우리가 보태줬습니다. 비록 작지만 오천 명의 정성에 모아졌고 조계사 가족들의 정성에 모아져서 그 아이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그 열 명 중에는 두 명이 나오지를 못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팔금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초등학교 일 학년 여자아이입니다.
가명을 제가 밝음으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어느 날 학교를 갔다 오더니 엄마하고 앉아서 놀다가 갑자기 이 여자아이가 엄마, 엄마가 안 보여. 엄마, 엄마가 안 보여. 엄마가 깜짝 놀란 것 같습니다. 엄마가 흐릿해. 내 눈이 왜 그래? 이렇게 해서 그 아이의 눈이 보이지 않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소리를 듣는 엄마의 가슴은 어땠을까? 아마 하늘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을 겁니다. 갑자기 엄마의 얼굴을 잘 보다가 안 보인다는 소리를 듣는 이 엄마의 가슴들, 가족들의 마음은 하늘이 무너질 겁니다. 그 엄마의 얼굴을 보지 못한다는 엄마에도 그렇지만 자기가 사랑하고 아끼고 늘 옆에 있는 엄마의 얼굴을 보지 못한다고 하는 그 아이의 심정은 어땠을까? 지금도 병원에 다니긴 하지만 아직도 엄마의 얼굴이 희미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수술을 해야 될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 영원히 이 아이는 엄마의 얼굴을 볼 수 없는 것인지 지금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열 명의 아이들을 선정할 때 명단을 보고 가슴이 굉장히 막막했습니다. 왜 아이들이 건강하지 못했을까? 또 한 아이는 세롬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병원에서 태어나자마자 아직 병원에 누워 있습니다. 그날 또 한 명이 나와서 병원비를 전달, 제가 무릎을 꿇고 전달을 한 아이인데 심장이 약합니다. 태어나면서 심장이 약한 것 같아요. 친구들과 뛰어놀질 못합니다. 숨이 차가지고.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남자아이인데 숨이 차서 뛰어놀질 못해. 운동장에서 친구들은 막 소리 지르고 다람박질하고 뛰어노는데 이 아이는 의자에 앉아서 뛰어노는 친구들을 바라볼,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조금만 뛰면 숨이 차가지고 뛰지를 못합니다. 이 아이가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나아야 되겠죠. 하지만 성인이 될 때까지 그 가슴을 그대로 가지고 산다고 한다면 얼마나 힘들까 싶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마 오천 명의 약사 열애 정건을 하고 축원을 통해서 이 아이들이 건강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축원을 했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차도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날 엄청난 기도를 하셨습니다. 절에 와서 백팔 배를 하고 천 번 절을 하고 건강을 수십 번 잃는 것도 기도이겠지만 나가 아닌 내 가족이 아닌 자라나는 이 새싹 생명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모아서 함께 축원하고 기도한 이 공덕은 어떤 공덕보다도 저는 더 가피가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아까도 태어난 지 몇 개월 됐다 그랬죠? 아빠가 오다가 신호에 걸려서 참석을 못했습니다. 지금 외국 근로자가 한국에 와서 살아보겠다고 고향을 떠나서 왔는데 태어난 아이가 병원에서 퇴원을 하지 못하고 저렇게 누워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이 모든 아이들이 건강하고 밝고 맑게 자랄 수 있도록 마음속으로 축원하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은 제 법문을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